정년 후에도 현실적으로 할 수 있는 자격증은 따로 있습니다. 이건 광고가 아닙니다. 실제로 60대가 선택한 자격증 이야기입니다.
정년 후 진짜 현실적인 자격증 이야기. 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년 퇴직 후 많은 분들이 고민하시는 자격증에 대해 진솔하게 이야기를 나눠보려 합니다. 지난번 60대 자격증에 대한 영상에 많은 관심을 보여주셔서 이번에는 실제적으로 많이 선택하시는 현실적인 자격증 3가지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제가 주변 어르신들과 이야기를 나눠보면 퇴직 후에 가장 많이 듣는 질문이 이제 뭘 해야지? 입니다. 60대가 되면 몸은 아직 괜찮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운동도 하고 친구들도 만나고 손주들도 봐주고요. 그런데 뭔가 허전합니다. 40년 가까이 아침마다 출근하던 습관이 갑자기 사라지니까요. 연금은 나오지만 솔직히 말씀드리면 넉넉하지는 않습니다. 물가는 계속 오르는데 수입은 정해져 있으니 불안한 마음이 드는 게 당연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자격증을 알아보십니다. 인터넷을 검색하면 광고가 엄청 많이 나옵니다. 60대 가능? 한 달 만에 합격, 월 300만 원 수입, 이런 문구들이 눈에 들어옵니다. 하지만 막상 자세히 알아보려고 하면 정보가 너무 많아서 오히려 혼란스럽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는 건 화려한 광고 속 이야기가 아닙니다. 실제로 60대 분들이 도전해볼 만한 현실적인 자격증에 대한 솔직한 이야기입니다. 먼저 제가 생각하는 기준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무리 좋다는 자격증이라도 60대에게 맞지 않으면 소용이 없습니다. 첫째, 공부 부담이 지나치게 크지 않아야 합니다. 젊을 때처럼 밤새워 공부할 수는 없잖아요. 기억력도 예전 같지 않고요. 무리하게 어려운 자격증에 도전했다가 시간과 돈만 낭비하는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둘째, 체력을 생각해야 합니다. 자격증을 따도 일을 할 때 너무 힘들면 오래 못 갑니다. 젊은 사람들과 경쟁해야 하는 육체 노동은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 셋째, 나이 제한을 확인해야 합니다. 일부 자격증은 취득은 가능한데 정작 나이 때문에 취업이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격증은 결국 일을 하기 위한 수단이니까요. 넷째, 실제로 일자리가 있어야 합니다. 자격증만 따고 집에 모셔두면 무슨 소용인가요? 수요가 있고 꾸준히 일할 수 있는 분야여야 합니다. 다섯째, 수입이 현실적이어야 합니다. 큰 돈을 벌겠다는 기대보다는 생활비를 보태고 마음의 안정을 얻을 수 있는 정도면 충분합니다. 이 5가지 기준으로 선별한 자격증 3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요양보호사입니다. 요양보호사는 정년 후 자격증 이야기가 나오면 항상 등장하는 자격증입니다. 이미 알고 계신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주변에 한두 분쯤은 요양보호사로 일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이 자격증이 현실적인 이유는 명확합니다. 일단 나이 제한이 거의 없습니다. 60대는 물론이고 70대 분들도 현역으로 일하고 계십니다. 고령화 사회가 되면서 요양보호 수요가 계속 늘어나고 있어서 일자리도 꾸준합니다. 서울이든 지방이든 어디서나 일할 수 있다는 것도 장점입니다. 공부 부담은 어떨까요? 생각보다 크지 않습니다. 학원에서 정해진 시간 교육을 받고 시험을 치르는 방식입니다. 대부분의 학원에서 관리를 잘 해주기 때문에 나는 공부 못하는데 라고 걱정하시는 분들도 합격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려운 이론보다는 실제 돌봄에 필요한 실용적인 내용 위주라서 이해하기도 쉽습니다. 실제 수입은 어떨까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시간제로 일하시는 경우가 많아서 월 100만 원에서 200만 원 사이가 일반적입니다. 풀타임으로 일하면 조금 더 받을 수 있지만 그럼 체력 부담이 커집니다. 큰 돈을 벌겠다는 생각보다는 꾸준한 생활비 보조 정도로 생각하시는 게 현실적입니다. 그런데 주의할 점도 분명히 있습니다. 요양보호 일은 체력 소모가 있습니다. 어르신을 부축하고 이동을 도와드리고 하루 종일 돌봐드리는 일이니까요. 감정적으로도 쉽지 않습니다. 돌봄을 받는 어르신이나 가족들과의 관계에서 스트레스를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하나 오해하시는 부분이 있는데 가족을 돌보면서 돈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직계 가족을 요양보호하는 경우에는 제한이 있습니다. 특히 여성 시니어분들에게는 가장 현실적인 선택 중 하나입니다. 평생 가족을 돌봐온 경험이 일로 연결되는 셈이니까요. 하지만 모든 분께 맞는 것은 아닙니다. 본인의 체력과 성격을 먼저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두 번째로 말씀드릴 자격증은 경비나 시설관리 쪽입니다. 이쪽은 특히 60대 남성 시니어분들께 현실적인 선택입니다. 왜 현실적이냐고요? 일단 일할 곳이 정말 많습니다. 아파트 관리사무소, 오피스 빌딩, 상가, 공공기관 등등 경비나 시설관리가 필요한 곳은 우리 주변에 널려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일은 60대가 오히려 적합한 경우가 많습니다. 책임감 있고 성실하고 사람들을 대하는 태도가 안정적이니까요. 근무 형태도 다양합니다. 주간만 근무하는 곳도 있고 야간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본인의 생활 패턴에 맞춰서 선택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입니다. 업무 강도도 육체노동에 비하면 상대적으로 낮은 편입니다. 한 곳에서 오래 근무할 수 있어서 안정적이고요. 공부 난이도는 중간 정도입니다. 주로 법규나 안전관리 같은 기초 상식을 암기하는 방식입니다. 젊었을 때 회사 다니면서 규정이나 문서를 많이 접해보신 분들은 적응이 빠릅니다.
특별히 컴퓨터를 잘 다뤄야 하는 것도 아니고 복잡한 계산이 필요한 것도 아닙니다. 수입은 어느 정도일까요? 대체로 월 180만 원에서 250만 원 선입니다. 야간 근무를 포함하면 조금 더 받을 수 있습니다. 고수입은 아니지만 안정적입니다. 매달 나가는 생활비를 충당하고 여유 자금을 조금씩 모을 수 있는 정도입니다. 주의할 점도 말씀드려야겠습니다. 현장에 따라서 교대 근무를 해야 하는 곳도 있습니다. 야간 근무가 포함되면 생활 리듬이 불규칙해질 수 있습니다. 또 민원을 대응해야 하는 일이 있어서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입주민이나 방문객들과의 마찰이 생기는 경우도 있으니까요. 그리고 현장마다 근무 조건이 천차만별입니다. 어떤 곳은 정말 좋은데 어떤 곳은 일이 많고 대우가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취업 전에 근무 조건을 꼼꼼히 확인하는 게 중요합니다. 가능하면 실제로 그곳에서 일하시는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는 게 좋습니다. 경비나 시설관리 일은 화려하지는 않지만 꾸준하고 안정적입니다. 평생 성실하게 일해오신 분들의 강점이 발휘되는 분야입니다. 세 번째 자격증은 조금 의외라고 느끼실 수도 있습니다. 바로 사회복지사입니다. 사회복지사는 젊은 사람이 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중장년 시니어 비율이 상당히 높습니다. 특히 노인복 분야에서는 오히려 60대의 경험과 연륜이 강점이 됩니다. 왜 60대에게 의미가 있을까요? 일단 단순 노동이 아닙니다. 상담, 관리, 행정 업무가 중심입니다. 몸을 쓰는 일보다는 머리를 쓰고 사람을 만나고 소통하는 일입니다. 살아오면서 쌓은 인생 경험이 고스란히 자산이 됩니다. 노인복지관, 주민센터, 사회복지시설 등에서 일할 수 있습니다. 특히 요즘은 노인 인구가 늘면서 노인복지 분야의 수요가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같은 세대를 이해하고 공감할 수 있다는 점에서 60대 사회복지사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공부는 어떨까요? 온라인 수업으로 학점을 이수하는 방식입니다. 시간이 다소 걸립니다. 몇 개월 만에 뚝딱 끝나는 게 아니라 1, 2년 정도를 투자해야 합니다. 실습도 필요합니다. 단기간에 빨리 자격증을 따서 당장 돈을 벌겠다는 분들에게는 맞지 않습니다. 이 자격증은 제2의 인생 또는 제2의 역할을 찾고 싶은 분들께 적합합니다. 단순히 생활비를 벌겠다는 것을 넘어서 사회에 기여하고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수입은 어떨까요? 솔직히 초반에는 높지 않습니다. 월 200만 원 내외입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 근무할 수 있고 경력이 쌓이면 조금씩 올라갑니다. 무엇보다 전보다 정년이 따로 없는 경우가 많아서 본인이 원하면 오래 일할 수 있습니다.
주의할 점은 자격증만 따고 끝내면 안 된다는 겁니다. 실습과 경험이 중요합니다. 취업까지 시간이 좀 걸립니다. 젊은 사람들과 경쟁해야 할 수도 있고 처음에는 봉사활동이나 인턴십부터 시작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보람은 큽니다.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가치를 느끼는 분들이 많습니다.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고 사회의 일원으로 계속 활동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삶의 활력이 됩니다. 여기까지 세 가지 자격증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마지막으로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자격증은 인생을 바꿔주는 마법이 아닙니다. 자격증 하나 땄다고 갑자기 모든 게 해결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아무것도 없는 상태보다는 분명히 다릅니다. 문을 두드릴 수 있는 자격이 생기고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가능성이 열립니다. 중요한 건 자기 자신을 아는 겁니다. 내 체력은 어떤가? 내 성격은 어떤 일에 맞는가? 나는 어떤 살 리듬을 원하는가? 이런 질문에 먼저 답을 해야 합니다. 남들이 좋다고 하는 걸 무조건 따라가면 안 됩니다. 주변에서 요즘은 이게 대세래라고 해도 그게 나한테 맞지 않으면 고생만 하다가 포기하게 됩니다. 또 하나, 기대치를 현실적으로 가져야 합니다. 60대에 시작하는 일로 억대 연봉을 받기는 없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매달 100만 원, 200만 원씩 꾸준히 벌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큰 힘이 됩니다. 연금에 조금 보태면 생활이 훨씬 여유로워집니다. 그리고 돈만 생각하지 마세요. 일을 한다는 것 자체가 주는 의미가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나갈 곳이 있다는 것, 누군가가 나를 기다린다는 것, 사회의 일원으로 계속 활동한다는 것. 이런 것들이 주는 심리적 안정감과 삶의 활력은 돈으로 환산할 수 없습니다. 시작이 두려우신 분들께 혹시 이 글을 읽으면서도 나는 이제 나이가 너무 많은 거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시나요? 60대는 이제 시작하기에 늦은 나이가 아닙니다. 요즘 60대는 예전 60대와 다릅니다. 건강하고 활력 있고 배우려는 의지도 충분합니다. 주변을 보세요. 70대에도 새로운 일을 시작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퇴직 후 20년, 30년을 더 사실 텐데 그 시간을 그냥 보내기엔 아깝지 않나요? 물론 쉽지는 않습니다. 공부도 해야 하고 새로운 환경에 적응도 해야 하고 때로는 젊은 사람들 사이에서 위축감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아무것도 안 하고 있기에는 인생이 너무 길고 소중합니다. 작게라도 시작해보세요. 일단 정보를 알아보는 것부터 시작입니다. 가까운 에 전화해서 상담을 받아보세요. 같은 처지의 사람들을 만나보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나만 이런 게 아니구나 하는 걸 알게 되면 용기가 생깁니다. 실패해도 괜찮습니다. 자격증 시험에 한번 떨어진다고 해서 인생이 끝나는 건 아닙니다. 다시 도전하면 됩니다. 중요한 건 시도했다는 것 자체입니다. 정년 후의 삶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직장 생활 40년 동안 쌓은 경험과 지혜가 있습니다. 그걸 활용할 방법은 얼마든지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3가지 자격증 중에서 본인에게 맞는 게 있다면 한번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 요양보호사, 경비, 시설관리, 사회복지사. 각각의 길이 모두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일입니다. 가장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는 마음입니다. 나이가 많다고 늦었다고 스스로 한계를 정하지 마세요. 60대는 아직 충분히 젊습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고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새로운 역할을 찾아갈 수 있는 나이입니다. 여러분의 정년 후 인생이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힘내세요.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경제가머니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